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이 학년 마치고 온 미드필드 박상혁입니다. 저의 장점은 아자르나 메시처럼 드리블하는 걸 주로 선호하고요. 가끔씩 찔러주는 패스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저도 고려대학교 이 학년 마치고 온 사디백 보고 있고 양발을 다 잘 쓸 수 있다는 게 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경희대학교 이 학년 마치고 온 윤서호입니다. 장점은 스피드 살리는 거인 것 같습니다.
우선 고등학교 때부터 꿈에 그리던 수원 프로팀에 들어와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일 학년 때부터 뭐 빅버드에서 뛰는 걸 항상 꿈꿔왔기 때문에 팬들에게 빨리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는 태어날 때부터 수원에서 살았고 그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수원 경기를 자주 봤었고 축구 선수라는 꿈을 수원을 보면서 키웠기 때문에 이 팀에 들어온 게 행복하고요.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도 중학교 때부터 수원에 올라와서 항상 수원 경기 보면서 아, 빅버드에서 뛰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고 수원삼성이라는 팀에 와서 너무 기쁘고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는 뭐 우선 팀의 가장 핵심인 염기훈 선수를 고등학교 때도 뭐 같이 그 행사 같은 거 하면은 저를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기억도 남고 플레이를 하는 걸 보면, 보다 보면 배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옆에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
저는 홍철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고요. 저도 행사 같은 거 같이 있었는데 잘 챙겨준 기억은 없고요. <laughs> 그래도 축구 실력만큼은 최고니까 정말.
저의 롤모델은요, 구자룡 형이고요. 고등학교 때 멘토이기도 해서 좋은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해서 같이 뛰고, 뛰고 싶습니다.
우선 대학교를 가서는 많이 보지 못했지만 고, 고등학교 때 서호가 플레이하는 걸 보면은 상대를 압도하는 수비력이 있었던 것 같고요. 볼 차는 게 살짝 미숙하긴 한데 자기가 실수를 해놓고 다 다시 뺏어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공격수, 공격수로서 약간 마음 편하게 생각하고 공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서호 덕분에.
고등학교 때 같이 수비를 해왔는데 장점은 양발 쓰는 거랑 크로스 좋은 것 같고, 단점은 한 번씩 경기장에서 <laughs> 발치.
승부욕이죠. 승부욕. 상혁이하고 뭐 워낙 오래 붙어 있어서 상혁이는 드리블도 좋고 센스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이제 <laughs> 워낙 피지컬이 딸리다 보니까 그 웨이트도 많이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.
음.
근데 그걸 많이 봐가지고 더 안쓰러운 그런 친구로서.
하나, 둘, 셋.
대원이.
상혁이가 공격적인 부분에서 좀 상대를 위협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먼저 데뷔를 하지 않을까.
음,
어, 작년에 이제 주한이랑 세진이도 경기 뛰었다시피 상혁이도 주한이, 세진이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뛸 수 있어요.
음,
대원이의 개인 능력이 프로 형들이랑 비해서 그렇게 크게 떨어진다고도 생각을 안 하는데 대원이가 양쪽을 다 볼 수 있잖아요. 홍철 형이 막 아시안컵 나가고 이제 A 대표팀 많이 가니까 그 자리를 많이 위협적이게 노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
음.
이번 동계훈련 가서 다음 연도에 뛸 수 있게끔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 형들을 잘 따라가서 기회 오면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는 옆에서 형들 하는 거 보면서 많이 배우고 느끼고 경험하면서 더 성장해서 얼른 빅버드에서 데뷔를 하고 제가 경기를 뛸 때마다 볼을 잡으면 팬들, 팬분들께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저는 뭐 신인인 만큼 그냥 머리 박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신인의 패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